응? 안 먹어? 그거 먹고 알딸딸해서 여기 자빠지면 어떡할래?
자빠지면 자고 가면 되지 뭐. 별 걱정 다 하고 뭐.
자고 가라고?
그럼.
<laughs> 민폐잖아, 내가 여기서 자면.
뭐 민폐.
<laughs> 순옥이 아침에 일 가야 되는데.
아침에 난 가면 되지 뭐.
갈비살이네.
응, 갈비살이야.
맛있겠다.
많이 먹어, 언니 고기 많아.
고기 많아? <laughs>
다쳐서 병원 가면 엠알아이, 씨티 검사비까지 지원해 주는 건가요?
할 말이 없네. 할 말이 없어. 막 사람들이 그렇게. <clears throat>
오십 퍼센트 이상 상해 후유장애 발생 시 매달 십 년.